네, 지금 달리는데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면 이 영상을 꼭 보십시오. 여러분이 잘못된 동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주먹은 악수하듯이 살짝 쥡니다. 그리고 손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손은 옆구리 쪽으로 가볍게 들었다 내렸다를 합니다. 이 상태에서 어깨에 힘이 들어가잖아요. 그럼 이 손은 앞으로 가게 돼 있어요. 몸쪽으로 와서 옆구리에 붙이고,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몸쪽에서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에서 앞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, 앞에서 움직였을 때는 어깨에 이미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. 힘을 빼고 이 팔뚝을 옆구리에 붙인 상태에서 이 팔꿈치만 가볍게 뒤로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팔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가볍게 들어서 팔꿈치만 뒤로. 가슴은 열지 않습니다. 가슴을 열지 않은 상태여야 힘이 빠져요. 팔뚝만 들어 올리는 게 포인트입니다. 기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